점점 조류가 강해지고 바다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그 밑에 참치 아니면 부시리들이 먹이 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작은 고기들이 도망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부터가 부시리를 낚기 좋은 시간. 서승진 선장도 직접 나서는데요. 한참 힘을 겨루더니 이내 고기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드디어 부시리가 나타난 건가 싶었는데요. 이 녀석의 정체는 부시리와 꼭 닮았지만 다른 어종 방어입니다.
방어 잡았습니다.
자, 방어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도 부시리 사촌 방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 살을 찌우려는 방어가 부시리와 함께 활발한 먹이 활동을 하는 중이기 때문에 모습을 자주 드러내는 건데요. 그런데 무슨 일인지 힘들게 잡은 고기를 다시 바다로 돌려보냅니다.
방어는 겨울에 아무래도 맛있더라고요. 방어. 부시리하고 방어하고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도 고기 틀리더라고요, 육질이. 여름에 부시리가 훨씬 맛있어요.
또 한켠에서 강한 힘과 힘의 맞대결 끝에 부시리로 추정되는 녀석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녀석 역시 묵직한데요.
뭐라고요? 방어요?
부시리 낚시에 처음 나선 초보 조사 수영 씨에겐 조피볼락이 위로를 건넵니다.
이걸 먹겠다고 올라왔어. 참 슬프네요. 다음에는 큰 걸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때 필사로 저항하는 고기와 낚시꾼 사이 팽팽한 줄다리기 끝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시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부시리입니다. 조금 작네요. 1m 넘은 걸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
그럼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큰 고기인데 이게 작은 건가요?
네. 며칠 전에는 완도에서 1m 58짜리인가? 잡은 거 봤어요. <laughs> 이게
드디어 만난 부시리.
방어는 여기가 완전히 각져 있거든요, 이렇게.
방어와 쌍둥이처럼 꼭 닮았는데 구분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하고 부시리는 매우 형태적으로 방추형인데요. 이 부시리 경우는 이제 방어보다 이제 위턱의 모서리가 좀 둥근 편이고요. 가슴 지느러미가 배 지느러미보다 좀 짧은 편입니다. 그리고 방어의 경우는 위턱이 모서리가 각을 졌고 그 배지느러미하고 가슴 지느러미가 유사합니다.
낚시를 즐기는 이들이라면 대부분 방어보다 부시리가 비싸고 맛도 좋은 생선이라고 인식하는데요. 특히 여름부터 가을까지 부시리와 방어의 맛을 비교하면 당연 부시리가 압승이랍니다.
부시리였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방어였으면 좋겠어요?
부시리죠. <laughs> 와, 나 마지막에 좀 쓰네. 부시리 같은데?
하지만 낚시꾼을 제외한 다른 이들에겐 부시리와 방어가 같은 고기라는 인식이 퍼져 있어 겨울을 제외하곤 천대받는 신세가 돼버렸습니다. 국내 최대 수산시장으로 손꼽히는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고객들이 찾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저희도 사다 놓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산지에서는 많이 생산이 돼도
많이 잡혀도 여기서 아직은 찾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전어, 꽃게, 그 다음에 새우 이런 고객들이 찾는 게 세 가지 정도 돼요. 근데 방어는 아직 찾지 않아요. 방어는 찬바람 불 때, 그러니까 첫눈이 내릴 때쯤부터 방어를 먹기 시작해요. 이렇게 이제 바로 지금은 전어, 그래, 얼마 전까지는 민어, 그래 11월 달부터 이제 이걸로 가요.
그 맛을 아는 사람들 사이에선 제철에 최고의 대접을 받는 부시리.
조림. 묵은지 해가지고.
다 조림이다. 우리 조림 안 먹어봤잖아요.
여름에는 생선 자체가 전반적으로 다 살이 물러요. 근데 이 여름에 먹을 수 있는 생선 중에서는 횟감으로는 부시리가 최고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살이 굉장히 단단해요. 칼질을 해보면은 오도독 오도독 이렇게 칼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뱃살이랑 꼬리살로 해가지고는 회를 떠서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등살은 뭐 전을 부쳐 먹기도 하고 조림 같은 데 쓰기도 하고 구워서 드셔도 맛있고 그래요. 그렇게 드시면 될까요?
난류를 따라서 계속 이동하는 부시리를 쫓아 자리를 옮긴 뒤 다시 한번 큰 입질을 받은 수영 씨.
몇 번째 입질?
오늘 가장 많은 입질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계속 놓치고 마네요. 계속해서 회유하는 부시리를 찾아 이동하는 동안 낚시꾼들은 체력을 회복합니다. 자산어보의 성질이 용맹스러우며 사납다고 알려진 부시리. 그래서일까요? 손맛을 넘어 몸맛을 제대로 느끼게 해줍니다. 물때가 바뀐 뒤부터 계속해서 부시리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여기 옆에 같이 좀.
이제부턴 마리수가 아닌 크기 경쟁이 시작됩니다.
기운이 빠져가지고.
빠르고 강해 바다의 미사일이라고 불리는 부시리만큼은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은 힘을 자랑하는 방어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잠깐만요.
안 되겠습니다. 말 좀 해주세요.
예, 엄청 힘듭니다.
대어 중에 대어가 찾아온 걸까요? 혼이 쏙 빠지게 만드는 고기의 위력이 어마어마한데요. 끝까지 몸부림치며 거칠게 버티는 녀석.
아니, 잡으실 수 있겠어요?
예, 꼭 잡아야죠.
기진맥진 온몸을 던져 힘겨루기를 한 끝에 대물급 고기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부시리였다면 훨씬 좋았겠지만 손맛을 넘어서는 몸맛을 선사했으니 이 정도면 대만족입니다.
안녕하세요.
죽입니다. 복사초 최고입니다.
누구랑 드실 거예요?
친구들이랑 나눠 먹겠습니다. 오늘 소주 파티 제대로 하겠네요. 오늘 정말 재밌네요.
저 고기 잡으면서 이렇게 숨차 하시는 분 처음 봤어요.
계속 해가지고 계속 두세 마리 올리면서 힘 빠진 것도 있는데 정말 빵 좋네요. 저 이런 빵 처음 잡아봅니다. 낚시 한 번만 잡고.
크기가 크면 클수록 손맛은 물론 입맛에도 최고인 부시리. 우와, 이 녀석은 크기만 봐도 상당히 무게가 나가 보이는데요.
메다 부시리입니다. 1m 부시리.
오늘 드디어 미터급 부시리를 보여주셨는데요. <laughs> 손맛이 어떠셨어요?
좋대요. <laughs> 좋던가요, 피디님?
연이어 낚싯대를 들이우기가 무섭게 곳곳에서 부시리로 추정되는 강력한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활처럼 휘어진 낚싯대를 붙잡고 사투 끝에 기분 좋은 대형 부시리를 만납니다. 이러니 한 번 부시리 낚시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거겠지요.
예, 예.
손맛이 어떠셨어요?
아, 손맛 최고였습니다. 이런 거 잡으면은 그 다음날 몸살하거든요.
1m가 넘는 오늘의 기록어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경우는 조금 이 방어보단 대형종입니다. 보통 이제 최대 크기가 한 1.9m까지 크고요. 무게로서는 한 100kg까지 크는 어종입니다. 그리고 성장은 이제 방어보다 성장이 좀 빠른 편입니다.
삼치부터 부시리까지 오늘 진도 복사초 바다는 고기들을 풍성하게 내어주었습니다. 아마도 오늘 이들의 집에선 한바탕 잔치가 벌어지겠지요. 손맛과 입맛을 사로잡는 바다의 미사일 부시리. 이 계절이 지나가기 전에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요?